아, 와, 다 틀렸어.
가자 가자.
사사로 가자.
이게 보통 연습을 굉장히
어, 만약 연출이었으면 다다다 잘 먹었다.
아, 가족 한번 슬쩍 봤어.
유나 뒤에 가족이 있잖아, 가족이.
가족이 있는데 교수님일 수 있잖아요.
그치 그치 그치.
아, 내가 뭐래.
헐.
어, 어떡하니 이거.
어, 저 정말 미칠 것 같은데요. 너무 막.
아, 이거 아주 재밌게 돌아가는데?
이분 장난 아니라니까요, 진짜. 야, 이 노래를. 이분 장난 아니라니까요, 진짜.
다행이다.
자, 이제 구사일생이 됐습니다. 더 즐기기 위해서 운명.
귀여워.
이거 다 있습니다. 예. 어디선가.